찾았다. 비급 마지막 조각. 이인 일청 사인 일일심. 하, 무슨 뜻이지? 사형! 사형. 일신문에 나보다 한 시즌 먼저 들어와서 사형이래요. 이름은 천천. 사형들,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? 운검 사형 자랑을 하면 조용히 들어줘요. 너무 조용해서 돌아보면 그새 잠들어 졸고 있어요. 들어가서 자라고 하면 눈 감고 생각 좀 했대요. 생각, 생각 좀 한다면서 왜 코를 골아. 운검 사형 자랑을 하면 눈물을 글썽여요. 아니 왜 우냐고 물어보면 잠을 못 자서 눈이 아프대. 들어가서 자라고 하면 지금은 하나도 안 아프대. 좋아, 다른 건 다 좋으니 아프지는 마. 어이없는 수련도 꾸역꾸역 다 해내고 재미없는 얘기도 웃으면서 들어주고, 내가 잘 땐 안 자고 내가 깨면 깨어있고 맛있는 건 안 먹고 맛없는 건 다 잘 먹는 천천사형. 돈 딴 건 복수를 하러 일신문에 들어온 후 너무 그리워서 무너지면 그냥 내 옆을 지켜줘요. 운동하지 말라고 하면 자기가 추워서 그랬대요. 여름인데 사형들 나 가끔은 웃음이 나요.